이쪽 1등! 민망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어쨌든 오늘 레이스 게임을 했는데요. 아주 재밌었습니다. 1대가 아니지. 자, 오늘은 저 말대로 원호라고 했냐? 노랑이 마을이 레이스를 한다고 전해줬는데요. 오늘은 너무 민망하네요. 그러면 큐! 싹, 싹, 뽀득, 뽀득. 아휴, 내 차는 완전히 낡았어, 낡았어. 이럴 수가. 왜 내 차만 낡은 거야? 아이, 못생긴 노랑! 빵빵, 빵빵. 응? 이거 누구 차인데 이렇게 멋있지는 거야? 바로 나다! 하하하하. 내 차는 아주 특별하기 때문에 너보다 엄청나게 강하지. 이 녀석이 지금 여러분한테 메롱하는 거야? 어, 맞아. 어때서, 어때서. 이 야굴라. 나는 간다. 똑. 복수할 거야. 레이스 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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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꼭 1등 할 거야. 또 이거 무슨 차야? 에이, 노랑. 뭐야, 너까지 날 놀려? 이게 얼마나 멋진 차인데, 에? 29,000, 2억, 아니, 29,000이 아니라. 어쨌든, 이건 2억이다! 2억만 원이다. 2억만 원. 그럼 난 간다! 내 차도 이렇게 멋있었으면 좋겠다. 뽀득뽀득, 시작, 시작. 다음 날. 지금은 대회를 시작합니다. 첫 번째 참가자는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. 나빠, 나빠. 자꾸 야구르고. 저리가! 뭐가 야구르다는 거야? 하하하. 내가 1등 할 것이오. 뽀, 뽀, 뽀. 아우, 왜 이래, 내 차. 내 차는 변신도 하지. 자, 간다, 난. 두 번째 선수. 와. 에이, 카미 꺼! 꺼! 끄라고! 난 할 수 있을까? 노랑이 선수입니다. 아주 귀여운 노랑인데요. 어쩌고 저쩌고, 어쩌고 저쩌고. 자, 레디, 탁슴.
아, 탔음을 기다려야 됩니다. 여기 탔. 이야, 레디, 고! 우와, 아이코. 노랑이 참가자 시동이 안 걸리는 이 모양인데요? 아, 왜 이렇게 시동이 안 걸리는 거야? 안 되겠다. 원우야! 야! 바람 좀 불어줘. 우와! 원우야, 아이, 원우야! 원우야, 빨리 집으로 가, 이제. 내가 혼자다 시동을 걸겠다. 와, 와, 가시, 이게 뭐야? 똥 모양이잖아. 뭐야, 여기가 바뀌었네. 여보, 예? 쫙 사고 발생. 헤헤. 쫙. 오, 뭐야? 어, 해탈이다. 예, 두고 보자. 여러분들도 일단 완료. 레이슨 내가 이겼다. 안녕. 아.